멈추지 않을 거다. 나 이제 내 엄마 송강숙과 그 여자에게 발목 잡힌 어떤 모자란 남자가 사는 집이라면 절대 가지 않을 거다.
잠깐만! 잠깐 서보라고!
이봐 장씨, 어디다 대고 전화질이야!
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.
끊어! 한 번만 더 술 처마시고 전화하면 죽여버릴 거야.
지기 지기도
당신 미쳤어?
안 미치고 살겠나?
죽어! 죽어 그럼!
그러지 마라. 강수가, 난 니를 사랑했다.
한 번만 더 전화하면 내가 확 혀 깨물고 죽어버릴 거야. 내가 한다면 하는 년인 거 알지?
효순이 왔다. 아.
어머, 우리 효순이 왔어. 밖에 덥지? 엄마가 가방 들어줄게. 안에 들어가서 엄마랑 떡 먹자.
어? 우와! 언니다! 언니! 언니 언제 왔어? 언니 완전 보고 싶었어. 언니, 우리 집 떡 먹어봤어? 엄마, 언니한테 우리 집 떡 줬어? 그거 진짜 맛있다. 우리 아빠가 만들었는데 진짜 맛있어. 같이 먹으러 가자.
너야.
웃는다.
은주야,
은저야 하고 불렀다.
은주야, 이리 와봐.
은저야 하고 불렀다.
이리 좀 와.
은저야 하고 불렀다.
자식, 말을 안 듣고.
네가 아니면 안 돼. 너 없이 난 안 돼. 나 이렇게 하루 한 달을 또 1년을 나 아파도 좋아.
8년이 흘렀다. 그 사람은 아무 말 없이 떠났고 떡 빚는 고릴라는 주인을 잃었다.
준수야 일어나서 떡 먹어야지. 일어나 일어나. 엄마 재워.
그리고 내 엄마 송강숙은 더 이상 거짓 웃음을 짓지 않게 되었다.
맛있어요. 은주야, 우리 은주도 많이 먹어야지. 또 아니야. 엄마가 우는 거야? 아유, 착한 뭐가 모자라. 아유, 먹지 마! 가! 너!
가지마! 가지마! 안 돼! 안 돼!
필승! 6개월 전부터 줄기차게 전화드렸던 한정우.
네가 한정운 거 알았으니까 좀 조용히 좀 하란 말이야. 응?
예, 알겠습니다.
어머, 저 새로운 총각인가 봐. 아우, 정말 튼실튼실하게 남자답다 너. <laughs> 이 아줌마는 여기서 제일 잘 나가는 아줌마야. 돈도 좀 있고. <laughs> 언제 먹고 싶고 해서 시원하게 남자답게 말해라.
아, 아줌마는 밥이나 하란 말이야. 아, 진짜.
시원하게 나 좀 말해.
배고파 죽겠단 말이야. 그리고 자네는 날 따라오란 말이야.
예, 알겠습니다.
먼저 지나가요.
내 약속 지켰다. 니네 모르나?
모르겠는데요. 사람을 잘 못 본 것 같네요.
내다 정우라고. 타부 장씨 아재랑 살던 정우.
네가 그 한정우라고?
언제 알아보나 캤대. 참 일찍도 알아본다니.
네가 그 정우라고?
하모.
언니 오빠 몰라? 오빠 다시 돌아왔어. 이제 우리랑 같이 일할 거야. 오빠 가자.
나한테 할 말 없어? 나한테 할 말이 하나도 없냐고, 이 나쁜 계집애야.
무슨 소린지 못 알아듣겠어.
이 나쁜 계집애. 날 모른 척해?
아는 척 해야 돼?
야, 야, 은조야.
와, 아빠 없었을 때 진짜 아빠밖에 없었는데 진짜 형이 있으니까 맨날 형이 나랑 놀아도 주고, 와 진짜 좋다. 나 맨날 형이 같이 놀아줘야 돼. 나 형이 진짜 맨날 놀아줘. 내일도 준수랑 같이 야구하자.
나!
알았다. 니 숨 헐떡인다 아이가. 내 대신 뛰줄게. 어디까지 뛰면 되는데? 저까지.
돌아봐 제발 다시 내게로 제발 너의 발걸음을
왜 속상했었는지 다 까먹었지?
그래, 그랬다. 왜?
눈물도 쏙 들어가 버렸지?
그래.
그럼 이제 내가 쇼를 해도 되는 거지?
제발 다시 널 돌려 제발. 이렇게 가면 나 없이 너는 살 수가 있겠니? 난 아냐 하루도.
나의 나쁜 계집애는 오늘도 이렇게 나를 지나쳐갔다.
누야, 니한테 할 말 있다. 내랑 살자. 내랑 살자. 나랑 살자고, 가스나야. 내가 행복하게 해줄게. 평생 니만 보고 살게. 평생 니만 위해가 살게.
난 그 사람이 좋아. 네가 싫어서가 아니라 나 그 사람 너무 좋아서 너랑 못 살아. 나 지금 그 사람한테 가봐야겠어.
헤매다 이 길 끝에서 서성이는 나 다신 볼 수도 없는 네가
지난 8년 동안 얼마나 보고 싶었는데,
나는 또
얼마나 미치게 널 그리워했는데,
묻는다. 널 보고 싶다고
임마, 얼마나 이 말을 하고 싶었는데.
싶다고
나쁜 기집애야.
저 하늘 보며 기도하는 나
사랑해. 사랑한다고.
네가 아니면 안 돼. 너 없이 난 안 돼. 나 이렇게 하루 한 달을 또 1년을 나빠도 좋아.
한테 해주세요.
왜 컷을 해!
다쳐도 좋아.
다 즐기고 있었어. 다 즐기고 있었어.
찬성아, 나한테 그러면 안 돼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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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수고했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했어.